오늘 저번에 허탕을 쳤던 전세계 최대 규모의 레고 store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저녁에 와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레고 store. 와, 전부 다 레고. 와, 오페라 하우스. 와, 예술이다 이거는. 아, 레고 블럭을 타일처럼 다. 오, 장난 아니네. 자, 위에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위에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왔을 때는 와, 줄이 정말 길어가지고 어, 오는 거 실패했는데 오늘은 좀 저녁 시간쯤 들어오니까 어, waiting 없이 들어왔습니다. <gasps> 와, 스케일이 완전 다른데? 저기 하버 브릿지를 형상화한 것 같고, 와, 이 하버 브릿지를 만드는 그런 과정들을 와, 레고로 미쳤다 진짜. 와, 이제 스케일이 다르네요. 진짜 전 세계 최고 크기의 어, 레고 store라는 그 명성에 걸맞게 와, 이 이런 장식품들 같은 경우 quality가 와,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그런 quality입니다. 와, 여기는 스피드 챔피언이랑 테크닉 같은 거 있고 애들 블럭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와, 여기 letter 이렇게 적을 수 있게끔. 와, 이것도 너무 아이디어가 좋네요. 너무 예쁘고. 이게 레고 디즈니, 디즈니 castle, 에펠탑 있고 코알라. 와, 이게 hard to find라는데? 사자성, 사자성 있고 Back to the Future. 와, 저런 거 좀 rare하지 않나? Back to the Future, 클래식 디펜더 구십, 여기 디스커버리호. 오, 저 딱 봐도 지금 rare한 것 같은데. 이거 아직까지 파네? 다이너마이트, 비티에스 이런 것도 부품별로 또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고, 어, 너무 좋은데요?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천국일 것 같아요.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고, Mini Figure Factory라고 저렇게 피규어를 customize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 와, 근데 오늘 갑자기 들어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규모가 조금 작은 느낌? 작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잘 돼 있고, 저기 보시면은 저런 와 레고로 그 표현해 놓은 장식들이 와 지금까지 본 거하고는 확실히 차이 날 정도로 스케일이 다른 그런 모습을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너무 즐겁게 어, 구경을 했고, 아, 또 다음에 또 어, 취미에 관련된 것들이 있으면은 한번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제일 가장 큰 레고스토어 탐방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Bye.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